숭실사이버대학교를 5글자로 표현하자면 터닝 포인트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정년퇴직으로 위축된 제 삶에서 20대 열정과 희망으로 전환되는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사이버대학교 음악학과에 재학 중인 성훈입니다. 지금 서울대학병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일은 임원 수행비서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숭실사이버대학교 합창단 2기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실습을 가지고 성가대에서 적용을 해서 많은 분들과 찬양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2025년 목표는 제가 100권을 읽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그 중에 52권째 읽을 때 내 인생 5년 후라는 책이었습니다. 그 책 중에 당신에게 5년 동안 목숨 걸고 집중할 프로젝트가 무엇인가라는 그 글구를 보고 제가 무릎을 치면서 아 그래, 나는 성가대 지휘자가 되는 게 내 꿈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학업과 그리고 일을 병행할 수 있는 학교가 과연 어딜까, 그걸 찾다가 숭실사이버대학교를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규 4년제 졸업한 지휘자가 되는 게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사이버 교육으로 통해서 교수님의 음악적인 이론과 그리고 합창, 지휘법, 그리고 성악 발성을 통해서 배운 것을 가지고 성가대 접목을 시키니까 이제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음악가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에는 항상 듣던 말이 비전공자라는 말을 들었는데 지금은 숭실사이버대학 덕분에 전공자라는 말을 들어서 그게 가장 발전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일과 학업이 시간 내는 데는 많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온라인 시스템으로 받는 수업이기 때문에 시간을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합창단 동료들이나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줘서 힘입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음악학과의 교수님들은 제가 알고 있기로도 최고의 교수님들이시기 때문에 이론과 실기를 너무 잘 가르쳐 주십니다. 실기 지도는 그 오프라인 레슨도 받고요. 그리고 온라인에서는 다른 분들을 하는 그 레슨을 하는 모습을 수업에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가 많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일과 학업 그리고 음악이 이제는 저에게는 루틴이 되어 있어서 풍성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학업에는 지금 지휘자도 지휘법이나 열심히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그 사이버 교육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문화예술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교육사 자격증을 공부하면서 음악적인 이론 그리고 넓은 시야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역량이 높아짐으로 해서 이제는 진짜 내가 음악인으로 이제 도약하지 않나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에서 음악 이론과 지휘법을 배운 후로는 성가대에서는 이제는 대원이 아닌 성가대 지휘자의 마인드로 각 파트의 밸런스나 감정선을 이제는 저도 지휘자처럼 느낄 수가 있었던 거죠. 악보를 보면서 더 많은 거를 볼 수 있는 깊이가 더 생긴 거죠.
저희 음악학과는 4개의 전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관현악 전공, 성악 전공, 피아노 전공, 예술경영 전공 이렇게 다양한 전공이 있는데요. 이론하고 실기를 겸비한 우수한 예술가를, 특히 교육자를 발굴하기 위해서 설립된 학과입니다.
예, 저는 앞으로 희망이 단순한 음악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지휘자로서 성장하고 싶고, 저처럼 늦게 공부하지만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귀감이 되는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음악을 좋아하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으니까요. 분명 음악적으로 더 성장하는 여러분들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십시오.